어, 디자이너님, 오늘 좀 힘주고 오신 것 같은데요?
아, 일상복이에요. 집에서도 이러고 있어요.
No! God, please, no!
어, 아니 이게 영상 되게 좋은데, 아니 근데 내 궁금한 게 이거 전환이랑 애니메이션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 뭐가 다른 거예요?
어, 연결에 하나, 전환에 하나, 강조에 하나, 보통 최대, 최대 세 개 정도를 골라서 어, 반복적으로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따 뭐가 되게 겁나 많구만.
언제부터 사투리를 쓰셨다고?
내가 그랬나?
자, 실습을 해보면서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이번 피치덱에는 연결 부분과 강조 부분 이렇게 두 가지만 한 번씩 사용해 볼 거예요.
음.
먼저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저는 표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첫 페이지에는 강조의 효과를 줄 수 있는 어, 전환 효과를 주고 싶어요. 여기서 저는 블라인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음.
자, 블라인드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제 피, 이제 피칭을 시작할 때 파워포인트를 키면 딱 이렇게 멋있게 등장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음. 음.
자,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는 전체적으로 배경 색깔이 비슷하잖아요.
네.
밝기 변화 이거 하나만 줘볼까 해요. 여기에 좀 팁을 드리자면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 네모 네 개 보이는 버튼 있죠. 여러 슬라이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Yes.
이걸 누르면 yes. 자, 여기 슬라이드들이 이렇게 쫙 넓게 보이시죠?
아.
이 중에서 내가 화면 효, 그 전환 효과를 밝기 변화로 주고 싶은 애들을 컨트롤 누르면서 하나하나 하나 눌러줍니다.
네. 어.
네. 자, 이렇게 내가 누른 애들에 대해서 밝기 변화를 딱 눌러주면 내가 누른 모든 애들의 밝기 변화 전환 효과가 들어갔습니다.
오.
자, 그리고 맞습니다.
오, 이게 하나하나 바뀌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까지 아까 처음 표지해줬던 네, 처음에 줬던 블라인드를 주면은 수미상관까지 가져갈 수 있겠죠.
어.
자, 표지에는 이렇게 블라인드가 들어가서 강조점을 줬고요.
음.
다음 슬라이드 연결할 때는 이렇게 한번 한번 예, 밝기 변화로 네, 밝기 변화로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느낌을 주도록 네, 화면 전환 효과를 사용했습니다.
어. 음. 오.
이런 식으로
음.
하면은 좀 더 투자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겠죠.
좋다.
어, 그런데 대표님 혹시 다음 주에 투자 설명회 하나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걸 딱 배웠으니까 거기다가 딱 넣어가지고 그냥 기깔나게 해보려고 그냥.
기깔나게? <laughs> 그러면은 투자 설명회 하신 거 영상 꼭 찍어서 저 보내주세요.
Yes.
너무 기대돼요.
아, 놀라지 말아요. 변화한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근데 대표님, 매번 이렇게 도형 만들고 하실 때 다 일일이 클릭하시면서 수정하는 거 안 불편하세요?
네. 아니, 단축키가 있는 건 알겠는데.
우리 대표님이 얼마나 지식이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맞추시면 제가 상품 드릴 거예요.
뭐 줍니까?
그건 이따 알려드릴게요. 다 맞추면 아마 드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음. 내가 만든 파워포인트를 저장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단축키 어떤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될까요?
디스크 모양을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자, 단축키의 뜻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 단축키.
<laughs> 네.
단축키는 패스! 다음 문제.
네. <laughs> 자, 상품은 날아갔고요.
이런.
자, 제가 뭔가 작업을 했더니 어, 틀렸어요. 예를 들어 글자를 잘못 적었습니다. 혹은 글자를 지우면 안 되는 걸 지워버렸어요. 자, 이런 작업을 다시 되돌리는 작업 취소 단축키는 무엇일까요?
컨트롤 Z!
오, 좋아요. 역시 네, 이거는 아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그러면은 서식 복사 붙여넣기 뭘까요?
Alt C! 걔는 한글인가? 하, 이거 참 어렵구만.
그리고 어차피 못 맞추실 걸 알고 있어서 상품은 준비를 안 했어요.
뭐야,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사기. 사기꾼이야. 선물 내놓으라고, 선물.
잘 나오나? <clears throat> 오케이. 피디님, 피디님, 제가 어저께 데모 데이를 다녀왔거든요. 근데 대박, 완전 대박 났어요. 여태까지 데모 데이 했던 거랑은 반응이 완전 달랐다니까요. 아주 입이 딱 벌어지면서 질문도 못할 정도였어요. 특히 그 디자이너님이 알려주신 화면 전환 효과 있죠? 요거를 제가 톡톡히 효과를 봤습니다. 보실래요? 이렇게 새가 빡 날아가면서 효과를 빡 주고, 어, 이렇게 변환 효과를 줘가지고 이 싹 넘어가고. 이게 우등생, 우등생. 이게 바로 어? 쏙쏙 받아들인다니까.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새가 완전 날아가, 완전. 기가 막힌다.